부산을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면 기장, 동해의 길목이 나타납니다. 이곳은 천혜의 해산물 자원과 군사적 요충지로 예부터 번성한 고장인데요. 포구를 따라 동해 남부선이 생겨났고 시대의 애환을 담은 역사적인 공간들이 곳곳에 숨어 있습니다. 동해 남부선을 잇던 기착역이 바뀌고 건물들이 낡아가는 동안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구에서의 삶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수많은 이들이 찾는 관광명소 송정. 해운대 광안리와 더불어 부산의 대표 해수욕장인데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곳을 거쳐 송정을 찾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지금까지 남아있는 부산의 역사 가운데 가장 오래된 송정역. 그러나 이곳엔 현재 기차가 다니지 않습니다. 선로 복선화로 노선 변경이 생기면서 인근의 해운대역과 함께 문을 닫은 건데요.
천구백삼십사 년 십이월 십육일에서 어, 좌천까지, 해운대 좌천까지 신설로 개통이 되면서 그때는 임시역사로 어, 송정역이 개설되었습니다. 그때는 이제 역이, 역원이, 역 직원이 배치가 되지 않은 무배치 간이역으로 어, 천구백삼십사 년 십이월 십육일자로 어, 신설로 개통해서 그래 개설된 것입니다. 그 부산 울산 간 복선화 사업으로 인해 가지고 어, 이 사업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 이제 복선화 사업을 하면서 어, 신설로가 어, 해운대 지금 현재 에, 수영에서 기장까지만, 송정까지만, 기장까지인데 에, 수영에서 어, 송정까지 에, 임시적으로 어, 일 단계로 어, 이설을 해가지고 이렇게 개통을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작년 십이월 어, 이일자로 어, 신설로 이동 개통을 해가지고 지금 현 역사에서 지금 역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신설된 송정역은 송정초등학교 맞은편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구역사에는 지금도 많은 추억이 남아있는데요. 현재 입구를 개방하고 임시 개방된 동해남부선 폐선부지. 평일 낮에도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었습니다. 지난해 십일월 일일을 끝으로 더 이상 열차는 달리지 않지만 추억만큼은 여전합니다.
우리 클 때만 해도 동해남부선이 아니면은 이렇게 교통을 이용할 교통편이 거진 없었거든요. 이게 시내버스라는 것도 어느 정도 우리가 성장하고 나서 노선이 개통됐고 이렇기 때문에 그때는 유일한 교통수단이었어요. 뭐 구역사에 있을 때는 열차에서 내리면 뭐 오 분 내로 이, 삼 분이면 해수욕장 백사장에 그냥 가서 즐길 수도 있고 자연을 만끽하는데, 지금은 걸어서 아무리 도보로 빨리 온다 해도 뭐 십, 십오 분 정도 이렇게 소요가 되니까 뭐 열차를 이용해서 오는 외지인들조차도 상당히 불편함이 많죠.
천구백삼십사 년 십이월 열차가 달리기 시작해 지난해까지 꼬박 팔십 년의 세월 동안 수많은 이들이 드나들었던 송정역. 그러나 지금 이곳엔 방치된 자재들만 가득한데요. 그 옛날 학생들의 통학을 돕고 또 장날에 맞춰 장꾼들을 실어 나르던 모습은 이제는 기억 속에서만 떠올릴 수 있는 풍경이 됐습니다.
그게 아쉬운 점도 많겠지만 또 시대가 변하는 거에 대해서는 또 뭐 여기뿐만 아니라 뭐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그거는 그냥 추억이죠. 추억이고 뭐 아쉽다고 하는 거는 그냥 이런 것처럼 모든 것들이 지나간 것들이 다 아쉬운 거는 뭐 누구나 마찬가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세월 따라 변하는 것 또한 인생이니 아쉬운 마음을 눌러봅니다. 해운대에서 청사포를 거쳐 송정을 통과했던 동해남부선. 기차 안에서 바라봤던 해안 절경을 더 이상 볼 수 없게 된 것도 아쉬운데요. 최근 동해남부선 복선화 공사로 남은 숙제는 해운대역과 송정역 구간 사이에 폐선되는 부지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입니다. 지금은 시민들에게 산책로로 임시 개방되어 있습니다. 기장 좌천역이 첫 승객을 맞이한 날은 송정역과 같은 날인 천구백삼십사 년 십이월 십육일. 이후 이곳은 지금까지 이 자리에서 기차를 맞이하고 또 떠나보냈습니다. 한때는 하루 종일 드나드는 기차와 사람들로 인해 조용할 날이 없었다는데 지금은 정적만이 감돌 뿐인데요. 이용객들도 눈에 띄게 줄었을 뿐더러 주로 부전역이나 해운대역 등의 인근 지역으로만 다닐 뿐입니다.
그때는 좀 사람이 좀 벅적거렸어요. 근데 지금은 오늘 뭘 평일인가 그런지 몰라도 장날인데도 사람이 없는 거 보니까는 너무 좀 허전하네요. 온, 온, 온 그 보람이 좀 없어요. 그리고 벅적거리는 걸 좀 옛날 그 정취를 느끼려고 왔는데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 옛날에 그, 그래도 우리는 나이가 제가 오십 대니까 추억이 있거든요. 그래도 역이라는 거는 옛날에 풍경 이런 게 그렇게 벅적거리고 정, 정다운 그런 게 있었는데 요새는 너무 이렇게 작은 역들은 너무 썰렁한 것 같아요.
세월의 흐름을 이곳 역시 피해갈 순 없었는데요. 좌천역도 곧 다른 곳으로 이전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곳을 이용하는 승객 수는 하루 약 삼백 명. 그리 적은 수는 아니지만 예전에 비하면 많이 줄어든 것도 사실입니다.
철도 역사는 지역 주민과 함께 크고 성장해 갑니다. 그런데 지금 좌천읍이 좀 많이 도심으로 많이 똑같은 현상이기 때문에 지금 좌천역도 많이 좀 상했습니다. 작아지고 있는 거죠. 우리 화물을 지금 취급하고 있는 시설, 그 당시 일본에서는 여기서 양곡을 여기서 수출, 자기들이 실어갔다면 철도 수송으로. 그 다음에 역사 맞은편에 급수탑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나무들이 그 시대부터 다 존재했던 나무들, 팔십 년 더 된 나무, 고령의 나무들입니다.
일제강점기에는 수탈되는 물자들이 이곳으로 집결됐다고 합니다. 한국전쟁 때는 피란민들이 모여들기도 했는데요. 산업화 시기 서울로 떠나는 자식들을 배웅하던 곳도 바로 이곳이었습니다. 이처럼 좌천역은 한국 근대사의 격변을 지나왔고 여기를 스쳐간 이들의 희로애락을 지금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좌천역 바로 앞에는 독특한 양식의 건물이 있었던 곳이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 길을 내기 위해 건물을 허는 바람에 지금은 그 흔적을 찾아볼 수 없는데요. 몇 년 전까지 만화방 등 다른 용도로 사용되었는데 칠십 년대 중반까지만 해도 이곳은 좌천 파출소였다고 합니다. 현재 건물이 사라진 자리에 길이 뚫려 있는데요.
여기 이제 길로 낼랐고 지금 이제 전에는 이 길이 저저 조그마한 저, 저, 저기 소리길 사람 하나 겨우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데로 데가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 삼 미터인가 뭐 여기 길로 길로 이제 넓히는 소방도로 낸다고 넓힌 겁니다. 그래서 이제 차, 이자 이제 그 집이 들어가게 돼가 있었죠. 들어갔죠.
옛날에는 좀 살벌했다 아닙니까? 그 뭐 징역을 간다든지 뭐 재피 간다든지 이럴 것 같으면 여기 와가지고 좀 고생도 좀 많이 하고 그래갖고 애로 많이 먹은 데라고 그런 이야기를 하대. 그런 게 이제 사람도 되게 고생을 많이 했지. 저기 저 같이 가지고 유치장도 있고 이랬다는 말이 있던데.
일제시대 때는 그야말로 악명 높았던 파출소였습니다. 사라진 건물 안에선 수많은 민초들이 고초를 당했을 텐데요. 지금은 그 흔적조차 찾을 길이 없어졌습니다. 일제강점기 때의 흔적은 기장 일광면에서도 발견됩니다. 이곳은 일명 광산마을로 불리는데요. 구리와 주석이 많이 나와 천구백삼십 년대 일본인들이 이를 채취하기 위해 이 마을로 모여들었습니다. 당시 이백 명 정도의 사람들이 한 집에 다섯 명씩 모여 살았다고 합니다.
어, 일본 사람들도 많았고 우리 한국 사람들도 일하는 사람들이 많았지. 일본 사람들은 주로 이제 감독하는 사람 입장에서 일을 했고, 어, 이제 우리나라 사람은 이제 광부로 이제 일을 한 것 같아요. 옛날에 그 뭐 폐광된 안에 굴에 그 보면은 이 철길이 나아지가 있어가지고 그게 이제 광석을 실어 나르는 그 하차 구루마 그걸 타, 타보기도 했고 그런 추억이 있었는데 지금 정부에서 그 굴을 다 막았어요. 지금은 그 폐광이 위험하고 어, 폐수가 많이 나오니까 지금 정부에서 몇 년 전에 돈을 들여가 다 막아버렸어요.
광산 노동자들의 사택으로 지었던 건물들이 지금도 남아있는데요. 팔십 년이 넘는 세월에 누더기 집이 되어버렸지만 전형적인 일본 양식이란 걸 알 수 있습니다. 좁은 골목엔 그 시절의 고단함이 묻어납니다.
한 사람 붙들고 이래 한 사람 이래 때리고 이래가 그걸 그 이제 그 그물을 들고 거기에다가 이제 다이너마이트 그거를 이어가지고 그래가 터자가 그래가 그놈을 싣고 나오기도 하고 싣고 나오고 이래 많이 하고 그 안에서 이제 또 쫓기도 하고 이래 하고 합작을 해가 합작에 들어가 일할 때는 힘들었어요. 일해 그러면 가지고 짊어지고 올라와야지 저기서 지고 내려와야지 보통 힘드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하체가 마비가 되고 이래요. 관절이 오고 그 무거운 걸 하루 종일 그거 그거 해야 되고.
마을 뒷산 여기저기엔 아직도 폐광의 흔적들이 남아있는데요. 이곳은 일제의 자원수탈을 증명할 수 있는 부산에 남은 거의 유일한 광산 마을입니다. 일제강점기 항일운동의 근거지로 사용되던 곳도 있습니다. 이곳은 부산 기장군에 나와 있는 유일한 조선시대 관아 건물 장관청인데요. 지난해 칠월부터 정비복원 공사를 진행 중인데 현재 담장과 주변 정리는 거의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 동네에 있는 장관청하고 부산에 두 곳에 남아 있는데 아마 전국에서도 장군들의 집무소인 조선시대 관아 건물로 그 장관청이 남아 있는 곳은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문화재적인 건물의 그런 가치는 아주 높이 평가를 할 수 있고요.
원래는 조선 후기 동남 해안을 지키던 군관들이 사용하던 집무소였지만 일제시대 이후 더욱 의미 있는 장소가 됐습니다.
우리 기장장관청은 아주 뜻이 깊습니다. 역사적으로. 조선시대는 군인들의 그 집무소였지만은 그 일제강점기 때는 기장의 독립만세운동의 본거지로 활용된 곳입니다. 그리고 명중, 명정의숙이라 해가지고 거기에서 근세 그 기장의 교육의 산지로 그렇게 아마 우리 동네도 그렇겠지만 우리 기장 지역의 근세 교육의 한 획을 긋는, 또 독립운동의 한 획을 긋는 그런 아주 뜻깊은 곳이지요.
그 뜻을 기려 지난 이천팔 년 부산시 문화재 자료 제사십칠 호로 지정됐습니다. 기장군은 동래군, 경남 양산군을 거쳐 천구백구십오 년 부산시에 편입됐는데요. 그러나 조선시대의 군현 지도책인 해동여지도를 살펴보면 이때까진 기장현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기장엔 포구가 많은데요. 지형이 볼록하게 안으로 들어가 배가 접안하기 쉽고 조수간만의 차가 심하지 않아 포구가 형성되기에 좋았다고 합니다.
통계에 의하면 기장엔 부산 포구의 삼분의 일 이상이 있는데요. 그중 아름다운 포구가 아홉 개, 이름하여 기장 구포라 합니다. 무지포, 공수포, 동백포 등이 속하는데요.
음, 기장 어민들의 삶의 터전이죠. 네, 한마디로. 어, 농사 짓는 사람은 논이나 밭이 있어야 되고, 음, 이제 어업인들은 어로를 쉽게 할 수 있는, 어, 배가 출입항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자연적인 지형, 지형, 지물이 좋은 그런 자연의 어떤 천혜적인 그런 곳이기 때문에 어항이라는 것은 어촌의 뭐 삶이라고 보면 되죠. 삶의 제일 교두보 역할을 하는 곳이 어항이다, 항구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기장 구포 중 하나인 이곳은 이동마을입니다. 포구에선 어민들의 일손이 바쁜데요. 백사장에서 햇볕을 쬐고 있는 건 다름 아닌 다시마. 이곳 특산품으로 유명합니다. 이 마을은 이십여 년 전에 포구를 매립해 지금은 태풍이 와도 끄떡없다고 합니다.
옛날에는 이 또 이름이 바둑개, 워낙 바둑돌이 많아가지고 이 포구가 전체 바둑돌이라 가지고 저 이천마을에서는 이동을 보고 바둑개 바둑개 이렇게 불렀어요. 너무 바둑, 바둑돌이 너무 까만 바둑돌이 많아서 지금 이렇게 전 매립이 다 돼가지고 이렇게 돼 있지만 옛날에는 전혀 저희 어렸을 때만 해도 그냥 이렇게 해변가가 전 바둑돌, 까만 바둑돌이었습니다. 참 그때는 참 좋았는데 그 자연이 지금 다 훼손돼서 지금 좀 아쉽죠.
갯가의 돌이 바둑돌처럼 반지르르 하다는 뜻에서 한때는 기포라 불렸지만 지금은 바둑돌 대신에 다시마와 미역이 지천인데요. 이 작은 마을에서 나는 생산량만 해도 연간 십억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따스한 봄볕 아래 미역 말리는 비릿한 냄새가 마을을 더욱 생기있게 만들고 있습니다.
말라갖고 이거를 이제 판매를 하고 이제 막 서울도 가고 저 대구도 가고 저 뭐 뭐 이제 전국을 다 팔고 저 바둑돌이가 막 천다 이런데 이제 이거 매립해놓으니까 바둑돌 그 유명한 바둑돌 자연 그거 너무 그것도 이제 다 없어지고 아무래도 마을이 달라지지. 여기 방파제도 저 다 하고 다 매립도 다 하고 이럴건 미역 이거 생산 이것도 많이 하고 이래 전에 가마 많이 하고 이럴 거네. 살기가 좀 낫지 전에 때나는.
옛 모습을 잃어버린 이동포와는 달리 이곳 공수포는 깔끔하게 보존이 돼 있습니다. 공수포는 나라에서 내린 논밭을 뜻하는 공수전이라는 말에서 유래됐는데 한때는 철새인 비오리가 많이 몰려왔다고 해서 비옥포나 비조포라고 불리기도 했답니다. 기장 어느 포구에서든 만날 수 있는 전형적인 어촌마을의 풍경이 펼쳐지는데요. 물질이 한창인 해녀들도 볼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사십여 년간 해녀로 살아온 박금순 씨. 이렇게 하루하루 거친 바다와 함께 살아오는 동안 고왔던 얼굴에도 깊은 주름이 내려앉았습니다.
차가가 이봐라.
지금은 벌이가 예년만 못해 일하는 재미도 덜하다고 하는데요.
우리는 들어가면 성게도 잡고 해삼도 잡고 분수도 잡고 소라도 잡고 전복도 따고 낙지도 잡고 다 해요. 해삼 해도 키로에 벌으면 만 오천 원씩 받는 건데 뭐 해삼 있어야 뭐 하지. 이틀 잡아도 뭐 한 오 킬로그램도 못 잡는데. 오늘은 이제 저 다른 데로 가서 한 삼 킬로그램 잡아왔어. 그란다 그란 한다면은 암만 없다 해도 가면 이때 되면 성기철 되고 하면 해삼가 한 오 킬로그램씩 이래 넘어 잡아오는데 없어.
공수마을은 지난 이천일 년 어촌체험 시범마을로 지정됐는데요. 그래서 고기잡이와 어촌 생활을 만끽할 수 있는 관광체험 명소가 됐습니다. 특히 후리그물 어업법이 유명한데요. 이는 해안에 그물을 놓은 뒤 바닷가에 기다리던 사람들이 그물을 당겨 올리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용궁사에서 이 점 오 킬로미터를 들어가면 무지포가 나타납니다. 무지포 연하리에서 눈길을 끄는 건 갓 잡은 해산물을 판매하는 해물촌인데요. 연하리 연죽교 옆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기장 앞바다에서 갓 잡아 올린 싱싱한 해산물이 손님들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요새는 요건 양식이고 요건 양식이고 요 요런 요런 요.
이곳의 터줏대감격인 최길숙 씨. 처음엔 네 명의 해녀들이 이곳에서 장사를 시작했다고 하는데 그중 한 명입니다. 그러던 것이 입소문이 나면서 점차 손님들이 모여들었고 지금은 모두 스물여덟 명이 자리를 잡았습니다.
옛날에는 여기 다 바다랐거든. 여기 다 바다랐어. 저 전봇대 데까지 여기 바다인데 지금 우리가 이제 요 옛날에 앞바다 이 땅은 이제 지금 요새는 이렇게 애가 먹고 생활 유지를 하고 있지. <laughs> 지금이 많지. 옛날에 가면은 지금이 이제 소문이 나니까 많이 좀 많이 오지. 어, 요루가 깨끗하게 하고 확장이 많이 돼가 있고 이러니까 손님들 맨날 가면 좀 많이 오라. 와미 많더라. 이제 나가도 있고 이랬는데. <laughs> 아무래도 이제 먹고 살기 위해서는 또 어쩔 수가 없지 뭐. 자.
포구에 들어선 해녀들의 포장마차는 싱싱한 해산물과 함께 오늘도 손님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해안가마다 널려있는 다양한 바다 먹거리가 마음까지 풍성하게 만드는 곳, 바로 기장입니다. 기차가 끊긴 철로에는 정적이 감돕니다. 한때는 해운대에서 청사포를 거쳐 송정을 통과하던 동해 남부선. 송정역은 문을 닫았지만 그 시절의 기억만큼은 여전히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기장 곳곳에 숨겨진 근현대사의 아픈 흔적들. 이곳을 돌아 기장 구포를 만나는 동안 기장을 지키는 어민들의 분주한 일상은 오늘도 어김없이 흘러갑니다.
오시는 분들과 이렇게 반갑게 인사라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그러니까 다른 커피집하고는 좀 달라요.